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게임빌드 코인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건데, 자, 게임빌드 코인이 어제 대량 거래가 들어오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질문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도 탈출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제 영상 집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 코인 시장에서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을 보면 대부분 일정한 패턴을 반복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 패턴을 잘만 활용한다면 정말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이 기준선, 이 기준선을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 기준선 밑에서 매집을 하면은 반드시 이런 식으로 급등이 터진다 라는 겁니다. 이 기준선 밑에서 매집해두고 위로 <clears throat> 올라올 때를 기다리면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기준선은 단순히 선 하나가 아닙니다. 시장의 심리를 반영하는 명확한 기준선이기 때문에 밑에서 매집하면 위로 올라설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은 상황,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러한 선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바닥권에서 남들보다 싸게 매집을 해둘 수 있고 남들이 10%, 20%의 수익을 볼 때 우리는 50%, 100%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이 코인은 기준선 아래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기준선을 막 돌파하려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는 코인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코인들을 상승이 나오기 전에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여러분들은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 신호에 맞춰서 매수 매도 버튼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거든요. 제가 오늘 추천드린 코인이 있습니다. 어제부터 설명드릴게요. 어제 세이프코인 추천드려서 자, 845원에 추천해드렸고 오늘 900원이 넘는 그러한 흐름을 장중에 나타냈다. 10%가 넘는 수익률이 하루 만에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코인 추천드렸어요? 캐딘 어독스월드 추천해드려가지고 자, 3.75에 추천드려서 오늘 4원을 넘으면서 이것도 5%가 넘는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가로 이오스도 추천드렸어요. 934원에 추천을 드려서 지금 1030원까지 지금 상승하는 그런 움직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신호를 드리면 매수 매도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 뛰어들 때 반드시 도전이 필요하고요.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이 흐름을 놓치게 되면 또다시 여러분들께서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 한 번이 인생 수익률을 바꾸는 그러한 계기가 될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무료 추천 받으실 분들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전부 무료로 제공되고 금전적 요구 절대 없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실제로 보내주신 인증이고요. 수익률 보이시죠? 이분들은 기회를 잡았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한 분들입니다. 망설이는 순간 경쟁에서 뒤처지는 것은 순식간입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를 잡을 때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안쪽으로 코인 시장에서 큰 변동이 예상되는 만큼 이번에야말로 기회를 잡아야 한다는 것이고, 저는 이 기회를 잡은 사람들과 함께 매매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기회가 오래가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선착순으로 진행되니 후회 없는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대박의 꿈을 쫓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반드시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분들께서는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보이는 전화번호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절대 금전적 요구 드리지 않으니 안심하시고 연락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금전적 요구 드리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제공되는 정보이니 기회가 왔을 때 잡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죠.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여기 보이는 인공지능 로봇 관련 뉴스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이걸 물어보는 이유가 뭐냐면 항상 뉴스를 보고 그냥 넘기지 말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돌려보면 정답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즘 뉴스나 유튜브를 보시면 이런 밈코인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는 거 여러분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런 게 이슈가 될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밈코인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에 가장 돈이 몰리는지, 지금 유행하는 밈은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이슈가 곧 돈이 된다라는 것을 부자들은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보는 것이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밈코인으로 수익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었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도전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 밈코인 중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어요. 제가 영상에서 매번 강조드리고 있는 리플코인, 도지코인, 비트토렌트코인, 시바이누코인 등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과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수백 프로의 수익을 내는 것 결코 허황된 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대표 종목 몇 가지만 짧게 말씀드리면 비트토렌트코인, 리플, 도지코인을 추천드렸을 때 정확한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그 결과 불과 두 달도 지나지 않아 수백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성과를 냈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또 한 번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을 찾아냈고 히든코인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릴 겁니다. 기회는 스스로 잡으셔야 합니다.
뭘 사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최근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AI와 로봇입니다. 주식에서도 AI 관련 기업들이 정말 미친 듯이 상승을 했었고요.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와 같은 거대 기업들이 AI에 수백 수천조를 쏟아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뉴스에 어떤 이슈가 나오는지 집중하면 돈이 보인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밈코인을 투자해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AI 관련 코인 중에 상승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을 찾아서 매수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코인으로 수익 내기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립니다. 로또 당첨과 같은 수익 결코 꿈이 아니게 될 겁니다. 제가 오늘 수만 퍼센트가 상승할 수 있는 히든 코인을 말씀드릴 겁니다. 여러 교차 검증을 통해 걸러진 최종 후보군이며 제2의 페페, 시바이누 코인이 될 수 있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부자가 이 밈코인 시장에서 탄생했습니다. 도지코인, 시바이누 코인, 비트토렌트 코인 전부 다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이 모든 코인이 처음엔 작은 코인이었지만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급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도 코인 시장에서는 큰 부를 쌓는 사람과 기회를 놓치는 사람이 갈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부를 쌓는 투자자가 되고 싶을 겁니다. 하지만 부를 쌓으려면 도전을 해야 한다는 것이고 많지 않은 기회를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 전화번호 010-4698-3647번으로 저한테 도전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급등할 수 있는 밈코인 관련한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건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는데도 어떤 말인지 이해가 잘 안 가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코인백서 2025년 버전을 제작을 했습니다. 자, 코인의 차트, 기초, 심화 과정을 정말 가감없이 설명을 드립니다. 개념이 아니고요. 실전 투자 전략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단기 트레이딩, 장기 투자 스타일에 맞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이 공략 방법을 제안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패하지 않는 리스크 관리 비법, 어떻게 제가 코인으로 성공할 수 있었는지 이 리스크 관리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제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변화에 따른 코인별 대응 전략, 자, 시장이 변화함에 따라서 금리가 변화함에 따라서 코인 시장은 어떻게 변하고, 금리가 상승하게 되면 또 코인은 어떻게 변하고, 글로벌 경제에 맞춰서 어떻게 이 코인 스토리가 흘러가게 되는지 이런 대응 전략을 여러분들에게 가감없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여러분들 보유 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입니다. 코인의 특성을 이해해서 예상 상승 가능한 파동 시점을 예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승 파동이 발생했을 경우 최소 목표가가 얼마인지, 그리고 최대 목표가가 얼마까지 갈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가감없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보유하신 종목들, 보유코인 종목 지금 전략 어떻게 가야 될지, 최종 목표가나 이런 부분들은 어디까지 바라봐야 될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제가 2022년도에 코인 예측을 했었던 이 시나리오의 흐름과 지금까지 코인이 나왔었던 이 시나리오 굉장히 비슷하지 않습니까? 제가 2025년도에 2억에서 3억 정도의 비트코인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2022년도에요. 근데 어디까지 갔어요? 1억 5천까지 갔죠. 지금 2조 1억 5천까지 갔죠. 2억 3억 충분히 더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흐름에 편승을 하셔야 큰 돈을 벌 수 있고, 이러한 전략, 자세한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제가 전부 녹여놨으니까, 자, 이 대응 전략집 백서 받아가실 분들은 전화번호 적혀있죠? 이쪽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